영희가 죽은 지 벌써 3년이 흘렀다. 영희 생각만 하면 오빠가 너무나 밉다. 그날도 오늘처럼 부슬비가 내리는 우울한 날이었다. 우리는 꿈 많은 여고 2학년이었다. 영희가 별 이유 없이 우리 집에 잘 놀러왔음은 지금은 군에 간 우리 오빠를 너무나 좋아했기 때문이다. 그래서 나도 영희가 올 때마다 오빠를 내 방으로 불렀다. 영희와 만나게 하기 위한 내 배려였다. 처음에는 싫어하는 기색이 없었던 오빠가 나중에는 마지못해 내 방으로 오는 기색이 역력했다. 그래도 난 전혀 개의치 않고 오빠를 자꾸 불러 수학도 물어보고 영어 해석도 물으며 행복해하는 영희의 모습을 보고 속으로 무척이나 기뻤다. 오빠가 자기를 별로로 생각하는 것을 알면서도 오빠만 보면 정신을 못 차리는 영희가 한편으론 불쌍한 생각도 들었다. 그날도 2층에서 공부하는 오빠를 내 방으로 불러내렸다. 오빠가 내 방문을 열고 들어오더니 갑자기 얼굴이 하얗게 질리는 것이 아닌가. 그리고는 문을 쾅 닫고 2층으로 정신없이 뛰어올라가 버렸다. 너무나 순식간의 일이라 나와 영희는 멍하니 서로 마주볼 뿐이었다. 잠시 후 침묵을 깨고 영희가 수학 정석을 가방에 넣고 일어났다. 영희의 표정에는 슬픔이 가득했다. 톡 건드리기만 해도 눈물이 주르륵 흐를 것 같았다. 문 앞까지 바래다주고 난 오빠 방으로 쳐들어갔다. 아무리 싫어도 그렇게 벌레 취급할 수 있냐고. 너무했다고. 근데 오빠는 아직도 얼굴이 파랗게 질려있는 것 같았다. 그 다음날 영희가 자살했단 소리를 듣곤 말을 잃었다. 그날 새벽에 목을 맸다는 것이다.
오빠, 오빠는 살인자나 다름없다. 그때 문 닫고 뛰어나가지만 않았어도 영희가 얼마나 소심한 아인데. 오빠가 영희 죽인 거다.
오빠는 아무 말 없이 또 담배만 피웠다. 사실 내 책임도 일부 있다는 생각에 괴로웠다. 슬프게 나를 쳐다보는 영희의 꿈도 여러 번 꾸었다. 그때 오빠만 부르지만 않았어도. 오빠 역시 상당한 충격을 받은 것 같았다. 그 후론 3년 동안 영희 얘기는 전혀 꺼내지 않았다.
그리고 오늘 오빠가 첫 휴가를 나왔다. 저녁 때 온 식구가 오랜만에 즐거운 식사를 했고 식사 후 오빠와 커피 한잔하며 창밖을 내다보니 마당에는 그날처럼 부슬비가 소리 없이 내리고 있었다. 갑자기 영희 생각이 났다. 난 혼잣말로 조용히 속삭였다.
기집애. 아무리 마음이 여리다고 하지만 바보같이 목을 매 미숙아.
야, 미숙아, 이제 시간이 많이 흘러 나도 무서움이 많이 없어졌다. 아니, 그렇다고 해야 되나? 이건 도대체 무슨 말인가? 사실 영희는 자기 때문에 죽은 것이 아니라는 것이다. 그 애는 죽을 운명이었다. 내가 그날 몸을 본 줄 아나? 문 열고 들어가니까 니하고 영희가 앉아있는데 영희 뒤에 흰옷 입은 여자가 영희를 뒤에서 끌어안고 있다 아이가. 창백한 얼굴에 그 여자가 내보고 씩 웃는데 그때 진짜 넋이 나가버렸지. 어렸을 때 할머니 돌아가실 때 할머니 옆에 앉아있던 바로 그 흰 소복의 여자더라. 그때 아무도 못 보고 나만 봤었잖아. 헛소리 한다고 얼마나 핀잔 들었었니? 바로 그 여자가 그때 또 나타난 거였어. 영희는 이미 죽을 운명이었던 거다. 내 때문에 목맨 게 절대 아니다. 그 여자 때문이다. 할머니도 그때 목 매셨잖니. 오빠는 휴가가 끝나고 돌아갔다. 그리고 며칠 후 오빠에게 편지가 왔다. 미숙아, 그 흰옷 입은 여자가 어제 내 꿈에 보였다. 니 조심해라. 너무나도 섬뜩한 내용이라 소름이 쫙 끼쳤다. 난 갑자기 편지를 그대로 탁 놓치고 말았다. 누가 뒤에서 오빠의 편지를 쳤기 때문이다. 지금 집엔 나밖에 없는데 뒤를 돌아봐야 하나 말아야 하나. 그리고 뒤쪽에선 영희가 자주 발랐던 로션 냄새가 나는데.